하나, 둘, 셋.
내 마음속에 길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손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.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.
믿음의 성도들을 통해서 야외 예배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.
여기는 여러분들 오늘 자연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면서 새 힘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살다가 때로 힘들 때, 외로울 때, 지칠 때, 마음이 상할 때, 무너져 내릴 때 그때 하나님 주시는 그 새 힘 받아서 뚫고 나가시고 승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
주는 나의 좋은 목자, 나는 그의.
빨리 나오세요.
아, 나왔다.
이거 봐달라고 하더니 나가는 사이.
네. <laughs> 안녕. <laughs> 모시러 왔습니다.
사랑해요, 집사님. 사랑해요.
아이,
어?
안녕.
아이리는 어디 가고?
그냥 나눠줘.
사십팔 번이요.
사십오 번.
어? 사십오 번.
어, 박수!
아, 우리 집 이빨이야?